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드림레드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듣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를 보면 주인공이 브루스인데, 이 브루스는 세상에 온갖 불평 불만을 다 하고 심지어 하나님에게도 불만을 쏟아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브루스를 불러서 만나줍니다. 물론 브루스는 자신이 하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만난 그 사람이 하나님인 줄도 몰라요. 물론 대화 끝에 나중에는 깨닫죠. 그리고 하나님은 한 가지를 제안해요. 뭐냐면 내 능력을 너에게 주겠다 이거예요. 솔깃한 제안이죠. 물론 영원히 주진 않아요. 하나님이 나는 휴가를 좀 갈 테니까 일주일만 네가 내 역할을 좀 감당해라. 대신 내 능력을 너에게 줄게. 이러고 휴가를 떠나십니다. 브루스는 정말 신났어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능력을 자기를 위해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브루스가 하나님의 전지전능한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기도예요. 브루스가 자려고 누우면 자신의 귀에 모기가 앵앵거리는 것처럼 사람들의 기도 소리가 끊임없이 들리는 거예요. 영화가 성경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도사님의 입장에서 이 영화를 봤을 땐 이 부분은 정말 기도라는 것에 대해서 잘 묘사를 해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이 기도해도 하나님은 끝까지 듣는다는 거예요. 마치 브루스처럼 귀찮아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 소리, 우리의 모든 기도 소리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듣고 계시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도 그런 이야기예요. 기도에 대한 이야기죠. 영화 속에서 브루스가 기도한 것처럼 오늘 본문 속에서는 히스기야라는 인물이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히스기야는 왜 하나님께 기도를 했을까요? 한번 본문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왕이었죠. 남유다가 정말 싫어하는 나라가 하나 있었는데 바로 앗수르였어요. 남유다는 이 앗수르의 지배에서 벗어나고자 온갖 것을 다 했죠. 구스라는 나라, 애굽이라는 나라, 여러 나라와 동맹을 맺고 남유다가 앗수르를 이겨보겠다고 했는데 이러한 모든 행위들이 앗수르가 봤을 때는 반역이에요. 이것들이 반란을 꿈꾸는구나. 그래서 이 앗수르는 남유다가 더 이상 반란이나 반역을 꿈꾸지 못하도록 대군을 이끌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바로 히스기야가 있는 성을 함락하는 것이 아니라 서신을 써서 보내는데 이 서신의 내용이 정말 모욕적이에요. 뭐 너는 뭘 믿고 그렇게 까부냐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히스기야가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온갖 모독과 모욕에 대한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히스기야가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교회를 다니다 보면 안 다니는 친구들에게 전도하다가 가끔 이런 얘기를 듣죠. 아, 너나 믿으라고. 여기까지는 그나마 나아. 근데 하나님이 있는 걸 증명해보라고 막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마다 답답함을 느껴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걸 증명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우리가 그렇게 사는 거거든요. 히스기야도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자기가 하나님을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앗수르의 종살이하는 이 모습, 앗수르가 봤을 땐 너무 웃긴 거죠. 야, 니네 하나님은 자고 있냐? 라고 막 앗수르가 히스기야에게 말한 거죠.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간혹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기도한다고 하면 야, 기도한다고 다 되냐? 라고 묻기도 하죠. 기도를 할 게 아니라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가 얻고 싶은 게 있다면 기도만 할 게 아니라 노력도 해야지 라는 말을 듣죠. 근데 그 말 맞는 말이에요. 우린 기도만 해서는 안 돼요. 노력도 해야 돼요. 그런데 노력만 해서도 안 돼요. 기도도 해야 돼요. 왜 그렇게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될까요? 히스기야가 오늘 기도했거든요. 오늘 본문은 아니었지만 히스기야 기도 내용의 일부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가 이렇게 기도를 했죠. 그리고 전도사님이 아까 이야기했죠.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다고. 하지만 어쩌면은 기도라도 할 수 있었던 것이 히스기야에겐 큰 은혜였어요. 왜일까요? 오늘 본문 한번 볼게요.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책 보고 같이 읽는 거예요. 자, 시작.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아멘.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사야예요. 선지자 이사야. 그 선지자는 히스기야가 기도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하나님이 알려주셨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사야에게 알려주셨을까요? 히스기야가 기도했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다는 이야기예요. 기도가 왜 위대한 줄 알겠죠? 기도는 하나님이 듣기 때문에 위대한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이 듣기 때문에 인간의 행위 중에 아주 위대한 행위로 꼽히는 거예요. 기도는 무기력한 행동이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만 하는 행동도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로 준비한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반드시 듣습니다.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기도가 얼마나 위대한 행위인지 느껴지시죠? 어떤 부자가 한 명 있었어요. 엄청난 부자였어요. 그 사람이 얼마나 부자였냐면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 어마어마하게 커서 그 집에서 일하는 집사의 숫자만 세더라도 한 회사의 직원과 맞먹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 부자에게는 한 가지 골칫거리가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아들이었죠. 아들이 계속 말썽을 피워서 골칫거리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죽은 후에 홀로 남겨질 이 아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은 열심히 노력해서 이러한 부를 다 이루었는데 이 아들은 노력을 한 게 아니라 부자 아빠에게 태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입장에서는 이 아들이 아버지가 물려주는 이 재산의 소중함과 귀중함을 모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고심 끝에 이렇게 유언을 했어요. 내가 가진 재산 전부를 내 평생에 나를 위해 일해 주었던 집사 한 명에게 전부를 맡기겠다. 그리고 내 아들에게는 내가 가진 재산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주겠다 라고 하며 아버지는 눈을 감았어요. 아들은 졸지에 아버지가 가진 재산 중에 하나만 선택하게 되어 있었어요. 회사면 회사, 집이면 집, 뭐 아버지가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어 있었어요. 아들은 선택은 고사하고 아버지의 유언이 너무 서운한 거예요. 어떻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집사에겐 전부를 물려주고 그 아버지의 핏줄인 이 아들에게는 하나밖에 물려주지 않을까. 아들은 그게 너무 서운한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서운한 마음으로 아무런 선택을 못하고 있는 아들을 바라본 이 집사가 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도련님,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나시죠? 그렇다면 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죠. 아들은 그제서야 뭔가 깨우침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모든 것을 갖고 있는 집사를 선택하면 집사가 갖고 있는 재산이 전부 자기 것이 되잖아요. 그런데 기도가 이와 똑같아요. 기도는 아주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거예요. 한 가지를 선택하라고 할 때 한 가지를 얻을 수 있는 선택지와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선택지가 여러분 앞에 놓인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겠어요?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한 가지를 얻을 수 있는 선택지가 아니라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선택지를 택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기도예요. 기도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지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하지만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 더 있었어요. 그것은 앗수르의 모욕감에 못 이겨 홧김에 성문을 열고 나가서 싸우는 거였어요. 그랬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히스기야는 죽었겠죠. 히스기야가 죽으면 남유다도 끝났겠죠. 그런데 히스기야는 기도하기로 선택한 거예요. 앗수르의 온갖 모욕을 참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선택한 거예요. 그것이 히스기야의 선택이었고 하나님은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거예요. 우리 드림레드 친구들, 기도하세요. 수많은 선택지 중에 하나님을 선택하는 기도를 택하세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사랑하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한 이후에 그 다음은 여러분의 선택을 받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매일매일 말씀을 읽으며 그 말씀을 묵상하는 큐티를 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듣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마음을 주시는지 여러분들은 말씀을 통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드림레드 청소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